여러분, 누가 오늘 말씀의 주인공일까요? 누가 큰 자일까요? 이번에 우리 교사들과 다음 세대 스무 명의 지체가 일본 단기 선교를 가려고 합니다. 굳이 선교비를 많이 써가며 여러분들이 또 막 찬조까지 해가면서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 다녀온다고 해서 일본이라는 나라가 달라질까요? 아니, 다녀오는 스무 명의 지체가 뭐 얼마나 많이 달라질까요? 작년에도 다음 세대가 태국 선교를 다녀왔습니다. 태국 선교를 다녀온 우리의 자녀들이 얼마나 많이 달라졌나요? 여러분, 누가 큰 자이고 누가 작은 자일까요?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고통에만 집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다른 성도를 돌아보셔야 돼요. 다른 교회도 좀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. 다른 나라도 좀 볼 줄 알아야 돼요. 외면하지 마십시오. 상처와 고통이 있는 다른 사람, 다른 교회, 다른 나라가 있음을 기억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교회가 더 선교하고 더 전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만을 위한 공동체라면, 우리끼리끼리의 공동체라면 우리는 정말 진짜 볼품없는 거예요. 하지만 더 선교하고 더 전도하려고 몸부림친다면 당장, 당장 눈앞의 현실에서는 달라지는 게 없겠지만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큰 자인 줄 믿습니다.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, 여러분 복잡하지 않아요. 어린 소녀가 아람이라는 나라의 선교사로 보내집니다. 글쎄요, 소녀 선교사는 선교지에서 몇 번이나 이 복음을 정확하게 분명하게 이야기했을까요? 몇 주간, 아니 며칠간 체계적으로 이 나아만에게 성경 말씀은 이렇다고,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다고, 복음은 이렇다고 정확하고 분명하게 심오하게 이야기했을까요? 성도 여러분, 무엇보다 확신에 찬 한마디의 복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도, 체계적으로 두꺼운 책을 많이 전하지 않았어도 딱 한마디, 하나님 믿으면 된다고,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확신에 찬 어조로 전하기만 하면 이게 복음인 줄 믿습니다. 단순한 거예요.